안녕하세요. 미트매니져입니다. 오늘 미트매니저에서 소개해드릴 품목은 바로 소머리 헤드미트입니다. 저희가 계속 공지드리고 있지만 일반 소비자분들에게 판매를 하기 위해서 1000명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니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소볼살을 소개시켜 드렸죠. 한우의 경우에는 소머리를 구매하게 되면 그 안에 소혀 그리고 소볼살, 머릿고기가 다 같이 들어있지만 호주산 수입육 같은 경우에는 각 품목이 모두 따로따로 패킹이 되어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우와는 틀리게 원하는 품목만 골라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불필요한 품목을 굳이 섞어서 사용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수입하고 있는 헤드미트 소머리고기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먼저 소볼살을 양쪽으로 도려낸 다음에 소머리의 다른 부위에서 나오는 턱밑살이라든지 아니면 그 외에 머리에 있는 모든 살들을 도려내서 이렇게 따로 패킹을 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덩어리의 크기는 아무래도 제일 큰 덩어리의 부위를 가지고 있는 볼살을 이미 제거했기 때문에 그 덩어리가 볼살처럼 크지는 않지만 그만큼 가격대가 소 볼살에 비해서 훨씬 메리트가 있고 지방도 어느 정도 제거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탕용이나 아니면 국거리용으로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수육 같은 경우는 높은 퀄리티가 요구되기 때문에 볼살이 더 나을 것 같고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목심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함바집이나 저가 정육을 납품하시는 사장님들께는 큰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오른쪽 화면 상단에 나가고 있는 저희 미트매니져 김영환 대리님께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다음 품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